중국에서 배달 기사를 업으로 삼고 있는 이 중국인이 아주 심각하게 한국에게 묻습니다. 자기가 본이 영상이 사실이냐? 진실이냐? 라고 말입니다. 폭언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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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한국 한국에 폭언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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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이을 폭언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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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을 挺震惊的啊，颠覆了我的认知。我想问一下，就是在韩国的博主，他这个视频是真的吗？啊，韩国生活真的可以这么富裕吗？ 그거 말하고 있는 영상이란 건 후천펑이란 중국인 틱톡커가 한국의 일일 최저급여로 구매력을 측정했던 영상. 그리고 한국에서 배달 기사하고 있는 중국인을 따라다니면서 직접 확인한 일일 급여 수준을 보여주는 영상입니다. 아, 아, 尽量凑数啊！要是凑不住，那就回家呗。兄弟们，我不行了，跑了六个小时外卖了，太累了，又冷又累，麻木了，我放弃了啊！我放弃了，坚持不下去了。那我晚上把我今天的战绩给你发过去啊。 한국인은 수박도 고기도 못사 먹기 때문에 중국에 오는 한국인들마다 수박 자유 고기 자유를 얻어서 아주 감동을 하더라 라는 잘 사는 건 재벌이요 보통 한국인들은 가난에 쩔어서 손가락만 빨고 있는 것처럼 그런 나라인 줄 알았는데 웬걸 진짜 한국 현실을 보여주는 영상을 보고 나니까 바보가 된 그런 느낌의 자괴감까지 드는 겁니다 게다가, 나랑 같은 업종에 있는 저 사람들은 자신의 소득의 몇 배를 벌고 있는데, 그 한국인들을 보고 있으니까 인지부조화가 오는 거죠. 그런데 사실 저럴 수밖에 없을 겁니다. 최근 몇 년간 중국 언론에선 배달기사로도 조금만 노력하면 떼돈을 벌더라, 라고 선전을 해왔거든요. 물론 취업 준비자들을 저쪽으로 몰아버려서 실업률을 줄이려고 하는 말장난에 불과했던 거지만 말입니다. 그래서 저때 나왔던 게 샹하이에서 3년간 배달 기사 뛰고 나서 100만 위안을 벌었다는 남자 천스 이야기였습니다. 저 영상 저 선전 덕분에 수많은 취업 준비생들이 배달 기사가 되겠다면서 헬멧 쓰고 오토바이를 타기 시작했죠. 这些大国民外卖小哥三年挣一百万真相曝光后，网友很愤怒。我们是穷但不傻。近日，外卖员陈思在上海送外卖挣了一百零二万，引起广泛关注。跑了三年的外卖，一共挣了一百零二万，最高一个月挣了六万，最高一年挣了四十万。这看起来是一个非常励志的故事，但有网友发现猫腻。先来算一笔账：三年一共一千零九十五天，赚了一百零二万，平均下来一天要挣九百二十块钱。 这还是全年无休的情况下，陈思又自曝一天要跑十八个小时。如果按照平均一单五块钱来结算的话，一天要送一百八十六单，一单只有几分钟的时间。这还不算他休息的时间。很明显，这个数据大部分外卖员都做不到。陈思的总单量将近十二万单，算他每单六块钱，十二万单都不到一百万啊！而且陈思还兼顾拍摄短视频，这有需要大量时间精力去做。北京的骑手为了印证陈思的话不实，拼尽全力连续跑了十二个小时，总共跑了五十五单，挣了两百多块钱。 距离陈思的九百二十元相差甚远。终于有陈思的同事出面说出真相，包括他为了占据榜一，经常提前点送达，甚至所损坏顾客食物等等。陈思其实是跟平台签的协议，他主要任务就是负责冲单，站在单王排行榜就可以了，其他事情就是平台负责收拾。 그를 배달 기사 순위 1위로 만들기 위해서 뒤를 철저하게 봐줬답니다. 고층 건물이 나오면 건물 입구에다가 음식 놔두고 내려와서 가져가 또 악플 신고 취소가 뜨게 되면 벌금이나 벌점이 있어야 되는데 메이트한이 이것까지 다 무마시켜 주고 배달 음식에 손상이 생겨도 프리패스. 아마 동선을 최소화한 주문을 천세계 몰아줬을 거라는 건 아주 자명한 일. 이렇게 1등을 먹고 뉴스까지 타고 메이트완이라는 플랫폼과 함께하는 이런 기사들이 대박이 났다라는 환상을 사람들에게 심어줬고, 또 중국 정부나 언론들은 실업률 타개를 위한 또 다른 해결책으로 배달 기사를 권장하는 상황까지 그냥 지들끼리 랄랄을 했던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물만난 물고기처럼 날뛰던 천스가 며칠 전 중국 국경절 때 교통사고를 크게 당했답니다. 그런데 이걸 안 사람들은 모두 축제를 벌이는 중이죠. 그 102만 원의 외매1 0외매단스가의 牙上嘴掉了六颗，然后呢，满嘴吐血。评论区里边好多人这么说，同样都是送外卖的，为什么人家发生了交通事故，你们这个外卖圈的这些博主也好，骑手小哥也好，都这么开心的感觉像过年似的呢？来，我来告诉你，因为什么啊？就在这货去年刚火的时候啊，最红的那段时间，他干了件最蠢的事儿，是干啥呢？就是说，在网络上收徒弟啊，三千八百八十八教别人送外卖，你敢相信吗？ 你敢想吗？就刚才说这些，那只是其中一部分。他还干过什么蠢事呢？就是在之前经常直播的时候说啥？说你们哪哪个城市的骑手？那你们都是小虾米。那我要去你们那个城市跑单的话，你们连我脚后跟你们都摸不着。这玩意儿怎么听着那么气人呢？你说啊，怪不得他这个出了事故以后，我听说上海的骑手都有人愿意去买挂边放。과거김치논란을만들어놓고지금은재화로사라진리즈치때도그랬습니다시골생활에서성공을달리던리즈치를이용해서중국정부와 언론은 시골로 가라 거기에도 성공이 있다 이렇게 선동을 했고 배달 플랫폼과 배달기사 윈윈 작전으로 플랫폼 이미지 상승과 배달기사 대박 신화를 선전하더니 중국 정부에선 미취업자들아 저기 배달기사로도 성공할 수 있다 라고 선동을 해버리는 짓참 재밌긴 한데 너무 씁쓸하죠 중국의 2023년 6월 청년 실업률은 21.3%로 역대 최고치. 하지만 이 발표 이후엔 실업률 조사를 중단해버립니다. 물론 6개월 이후에 새로 조정된 통계치를 발표를 하긴 했지만 이전 발표 기준을 그대로 적용을 했다면 2024년 초 중국 청년 실업률은 25%에 달했을 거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 내부에선 이런 수치 가지고 정부를 향해서 목소리를 내는 이들은 없습니다 다들 모든 게 걔네 잘못된 선택이고 노력 부족 때문이라고 라 믿기 때문인가 봅니다 985니다 也考过了，通过率在全国只有百分之十几的这个法考。当年我放弃了所有的娱乐生活，把我最宝贵的几年青春都用在了考试上。本来我大学毕业已经找到了月薪六千块钱的工作，但是我不安于现状，于是辞职备考研究生。经过了那么多年的努力，我再也找不到月薪六千块钱的工作了。我现在月薪只有两千，我是一个没有案源的律师。 很多人说可以去企业当法务，但是企业的工资也就四千块钱，我不甘心呐。难道我真的像李佳琦说的那样不够努力吗？我花西子越来越贵了，哪里贵了？这么多年都是这个价格，哪里贵了？买一支送两个替换装，很划算。九九，<唉>你要不要帮我换吗？有的时候要自己原因，好吧？这么多年了，工资涨没涨？有没有认真工作？好不 难道我真的像李佳琦说的那样不够努力吗？我当年每天都学十几个小时，一本考试资料我背了十一遍。在吉大考法考的时候，因为图书馆关门太早，我就在晚上十点多的校园马路边上看书。当时东北室外气温将近零下二十度，我就是在这种环境下每天都多学一个多小时。这几年我从不敢松懈。 我敢说，我比大多数，我比大多数同龄人都要努力。可是我如今一贫如洗。这几年读书期间，因为生活的需要，我也借了一些网贷，现在也还不上了。可能我即将变成老赖。我也不知道为什么，一个985硕士竟然沦落到如此地步。네티즌들은이렇게말합니다 고생 먼저 한다고 나중에 잘 되는 건 아니지만 먼저 잘 놀아봤다라는 건 아주 달콤한 일이지 이런 식으로 조롱도 합니다만 한 네티즌은 전국을 찔러버리는 댓글을 남깁니다 야 내가 정리해줄게 원인은 딱 하나야 그냥 너한테 부족한 건 능력 있는 아버지야 그렇습니다 중국에서 어떤 심각한 실험난이 불어닥쳐도 그걸 돌파해서 정말 잘 살아남는 법은 잘나가는 아빠 찬스 얼마 전에 논란이 되지도 못한 채 정리 완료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동동 안안이란 홍산다이, 즉콩사탕 유력인사의 손자가 인터넷으로 자기 돈자랑을 했다가 사람들이 몰라봐주니까 아주 열폭해버린 사건. 에, 저명 동동 안안아. 에他生日啊자기奶包 那、啊、网友就骂他嘛，是不是？他骂的特别不爽，然后呢，他就发了一下自己的这个农行的账号余额，啊，二十四个亿呵呵，然后，哎，发了一些他奶奶收藏的一些国宝级的文物，什么鸡公杯啊，什么东西的啊？很多网友说：“嚯，这在这个很多博物馆都看不见。”哎，说是骗子，对吧？ 然后呢,哎,嗯,比较惊讶啊,哎,可能就是个骗子, 지금은 그자의 계정이 사라져서 볼 수는 없지만 할머니가 생일 선물로 줬다는 1억 8천 위안. 340억을 받았다는 남자. 자성 기부 앱에 누적 기부 액수만도 19억. 그리고 겨우 스무 살 청년의 농업은행 계좌에 들어있는 수천억의 잔고. 그리고 자기가 공개한 할아버지 사진엔 공사탕 유력 인사들이 등장하고 할머니가 소장 중이라며 국보급 보물들을 야, 나 사기꾼 아니다. 나돈 많다. 왜안 믿냐? 라고 열폭하며 공개 버린 사건. 저틱톡건는 사기꾼일 거라면서 마무리를 했지만 씁쓸해하는 저 표정은 어, 저거 진짜야. 라고 말하고 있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참 아이러니 합니다. 한 남자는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 이걸 포기하고 저걸 희생시켜서 그렇게 얻어낸 결과에 치물해하고 있는데, 한 남자는 그냥 잘 태어난 거 하나로 돈 자랑에 여념 없는 애국심 충만한 상태로 청년 실업에도 끄떡 없다는 게 말입니다. 그래서 저 댓글이 정답이란 겁니다. 내가 정리해줄게. 원인은 딱 하나야. 그냥 너한테 부족한 건 능력 있는 아버지 뿐. 그리고 저런 애들이 나중에 대중들에게 말하겠죠. 애국을 하라고 더 열심히 좀 일해야 된다고 꿈과 희망을 가지고 미래로 나아가자고 중국에서 말입니다.